막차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시간, 갑자기 배가 아파 지하철 화장실로 향했다. 하, 죽는 줄 알았네. 하마터면 대참사를 겪을 뻔했다. 정신을 차리고 보니 화장실 벽이며 문에는 낙서가 한가득이었다. 요즘 누가 공공장소에 낙서를 하냐? 낙서 내용들도 각양각색이었다. 오른쪽을 보시오? 또 오른쪽을 보시오? 뷰, 뷰, 뷰. <laughs> 또라이. 그때 또 다른 낙서가 눈에 띄었다. 들어올 때는 마음대로였겠지만 나갈 때는 아니란다? 세상엔 정말 특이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많다고 생각했다. 잠긴 문을 두들기며 도움을 청했지만 화장실에는 나 말고는 아무도 없는 듯했다.
이번 역은 건대 입구.
하필 그때 막차를 알리는 안내방송이 나왔다. 다급한 순간 다행히 비상호출 버튼이 보여 역무원에게 열어달라고 도움을 청했다. 자초지종과 화장실 위치를 말씀드렸더니 최대한 바로 와주신다고 하셨다. 약간의 창피함과 막차를 못할 것 같은 불안함으로 나는 몹시 초조해졌다. 그때 빨간 낙서와 휴지가 꼽힌 구멍이 보였다. 도와줄지도? 혹시 옆에 사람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희망에 똑똑 도움을 청해보았다. 저기요, 혹시 옆에 계시나요? 인기척은 없는 듯한데 휴지는 빼볼 용기는 안 나 바닥 쪽으로 몸을 기울여 옆칸을 슬쩍 보기로 했다. 방금 물소리 들었어요. 좀 도와주세요. 역무원이 와준다고는 했지만 조금이라도 빨리 나가 막차를 꼭 타야 했기에 구멍을 막고 있는 휴지를 빼보기로 했다.
순간 화장실 불이 꺼지고 나는 놀라 바닥에 주저앉았다. 구멍으로 본 옆 칸에는 신발만 덩그러니 있고 사람은 없었다. 도대체 왜 신발만 있는 거야? 물은 누가 내린 거지? 화장실 불은 왜 꺼진 거야? 온다는 역무원은 또 왜 안 와? 막차고 뭐고 이대로 내일 아침까지 화장실에서 못 나가는 건 아니겠지? 불안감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 나는 보았다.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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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나는 몸이 터져라 화장실 문을 두들기며 도움을 청했다. 순간 이 칸에 들어오기 전 옆 칸 청소한 문을 열었던 게 기억이 났다. 아무래도 내가 직접 넘어가서 내 발로 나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하, 이번이 벌써 세 번째야. 왜 자꾸 여기서 자살을 하는 거야?
우리 할머니는 신령이나 사자의 뜻을 전달하는 영매였다. 그런데 십오 년 전 치매 판정을 받으신 후부터는 저렇게 혼자 무언가를 중얼거리며 계속 집에만 계신다. 나는 이런 할머니를 볼 때마다 떠오르는 어릴 적 기억이 하나 있다.
웃지 마! 빨간 문을 찾아. 들어가서 그놈한텐 절대로 문 열어주지 마.
섬뜩한 표정으로 말씀하셨던 그때가 요즘 들어 자꾸 떠오른다. 하지만 최근 정신이 더 오락가락하는 할머니만 보면 정말이지 마음이 짠하다. 고생만 하신 불쌍한 우리 할머니. 어? 여긴 어디지? 꿈인가? 사람인가?
나는 본능적으로 저건 사람이 아니라 저승사자라는 걸 직감했다. 저승사자인 걸 확인한 나는 뒤돌아 무작정 뛰기 시작했다. 뿌연 안개 속 저 멀리 빨간 문이 보였다. 순간 할머니께서 어릴 때 말씀해 주셨던 그 빨간 문이 저 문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했다. 나는 재빨리 빨간 문 안으로 들어갔다. 따돌렸다 생각했던 저승사자는 문 앞까지 왔고 그 모습을 본 나는 두려움에 떨기 시작했다. 할머니가 절대로 문을 열어주지만 않으면 된다고 하셨기에 나는 숨죽인 채 그가 조용히 지나가기만을 기다렸다. 순간 바보 같은 저승사자의 모습을 보고는 나도 모르게 피식 웃음이 새어나왔다.
어?
나 참, 아프니까 청춘이라는 말도 안 되는 이 시대에 살고 있는 청년이라지만 아무리 그래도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이천에 육십이 반지하라. 얼마나 더 있어야 지상으로 올라갈 수 있을까? 대학 동기 녀석인 혜성이가 찾아왔다. 불쑥 찾아와 적잖이 당황했지만 녀석 손에 들려진 치킨과 소주를 그냥 돌려보낼 수는 없었다. 술자리가 무르익어 갈 때쯤 혜성이가 입을 열었다.
야, 근데 너네 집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귀신 나올 것처럼 으스스하지 않냐?
닥쳐.
야, 근데 저 부적은 왜 안 떼냐?
저거 주인 아저씨가 절대 떼지 말래.
야, 여기 귀신 나와서 저거 붙여놓은 거 아니야?
헛소리 하지 마. 야, 나도 무섭다고. 안 그래도 밤마다 무서워 죽겠는데.
나 간다.
어, 꺼져. 친구가 돌아간 후 집은 더 스산하게 느껴졌고 생각이 많아지기 시작했다. 아, 괜히 이상한 말해서 사람 속 시끄럽게. 아, 그냥 잠이나 자자. 몇 분이나 흘렀을까. 쉽사리 잠에 들지 못해 몇 번이나 뒤척거리다 간신히 잠에 들려는 순간 귀신, 귀신이다. 귀신이 지금 내 방을 휘젓고 다닌다. 아, 어떡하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귀신이라는 확신이 든 순간 나는 주기도문을 외우기 시작했다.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
나 귀신 아닌데?